안녕하세요, 파롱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닌텐도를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는 김준서고요. 여기는 김준호입니다.
저는 박건열입니다.
자, 오늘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겼어요. 준우랑 우리 둘이 했는데
봐봐요. 흥아들이 이겼어요.
우리 터키나 했어요. 맞죠?
네.
맞아요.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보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카메라 세팅 잘 해야 돼. 잘 보일라나? 지금 보여?
아니, 이거는, 아니, 그냥 여기서 하지 말고.
나고 이렇게.
아니, 아니, 하지 마.
그럼 너가 찍어줘.
나도. 그럼 너가 다 해야 한다, 이걸로.
아니, 너가 일단 내가 찍어줄게.
어.
하고.
자, 합니다.
아, 너무 빨리 해. 너무 빨리 해.
여긴 건율이고. 자, 합니다.
이건 나예요.
아, 준우야, 빨리, 빨리.
여기
이거.
합니다.
예, 우리 터키나 했는데.
이거 지금
스트라이크 나오면은 진짜 대박이에요.
맞아요.
스트라이크! 안 돼!
아니, 뭐야, 얘.
이거 줘야.
제가 3개 남았거든요. 그걸 다 주세요.
하고, 여기 해서, 한 단에 하고, 버려!
아쉽게도 실패.
아! 똑같습니다.
999.
자, 버튼 눌러줄게요. 스트라이크. 1, 2, 3, go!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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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바바바바바. 아, 스페어 되려고 하는데 개망했네요.
<laughs> 스트라이크! <laughs>
제발 돼요.
어?
뭐야?
뭐야?
아, 뭐해, 팀.
뭐야? 뭐야?
아.
아니고. 아,
이제.
0점이네요. 0.
자,
자, 이제 진짜 내 모습.
가자. 아, 스트라이크 더블.
가자.
아,
아, 나도 세 개.
나 그 말이
주세요. 여기. 자, 버튼을 눌러. 그리고 화면을 뭐야?
뭐야?
예!
홈런! 홈런!
빨리 해, 준우. 제 준우 씨도 지금 찍고 있어요. 뭐해?
아니, 중간에 했잖아.
아, 이거 못해.
나.
할 수 있어, 부인남.
자, 빠밤.
해봐야지.
아, 아깝다. 응, 여기 주세요.
뭐야? 야, 빨리. 스트라이크 가자. 나 스트라이크 두 번 했구나. 뭐야, 이거 버그야, 버그.
응. 여기.
아, 준우야, 너도 찍어야지.
응, 너 찍고 있어.
아니.
오, 뭐야? 내가 잘못했어. 네, 우리가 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고 있다고.
뭐야?
우리가 졌다고.
우리는 이기고 있다고.
스트라이크 이번엔 꼭 한다. 밟고 망했어. 으어! 야! 빵빵.
안 돼. 아니, 웃기지 마.
풀 영상은 이 유튜브니 봐주세요. 풀 영상은 여기입니다.
세 개! 한 번 더! 됐다! 고양이.
나 서프라이즈 해줄까?
응.
빨리 해. 해. 아, 나 아까 잘했는데. 더블 더블. 아!
여기 있습니다.
빨리 해.
여기.
한 개!
자, A 누르고. 일단은 그러면은 자연상의 클랩! 클럽.
안 해.
아, 미안해.
아니.
아, 미안해.